안녕하세요. 기술교육발전소의 길쌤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따라가기 도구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기 도구는 경로를 따라서, 경로가 길이거든요. 길을 따라서 길의 수직으로 세워진 면을 길을 따라서 복사하는 데 사용하는데요. 스케치업 자체가 곡선을 정확한 곡선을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스케치업에서는 곡선을 직선 여러 개의 조각을 이어서 곡선처럼 보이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매끈한 완벽한 곡선은 없습니다. 3D 모델링 소프트웨어 중에서 매끈한 곡선을 표현하는 소프트웨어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스케치업에서는 곡선을 표현할 때 직선을 여러 개의 조각을 직선을 이어서 연결해서 곡선처럼 보이게 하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스케치업에서는 곡선을 그리기가 상당히 편치 않은 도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따라가기 도구를 포함시킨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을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기 도구는 경로를 따라 길을 따라서 면을 복사할 때 수동으로 복사하는 방법과 자동으로 면을 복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우선 쉬운 자동으로 복사하는 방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을 그리시고요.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사각형의 수직으로 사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으로 그리기 위해서 줄자 도구를 이용해서 파란색 축 방향으로 키보드의 위쪽 방향 눌러서 추정을 고정하고요. 삼각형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을 빨간색 축 방향으로, 그 다음에 이쪽에서 파란색 축 방향으로 이렇게 되면 현재 이렇게 이 축과 수직으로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죠. 자, 경로가 될 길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면을 선택해도 이 외부의 테두리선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경로와 선이 결정되는 것이고요. 하나씩 선을 선택을 해서 컨트롤 키 누른 상태로 이렇게 4개의 선을 선택해서 경로를 선택이 되겠습니다. 저는 면을 바로 선택하겠습니다. 테두리 선이 선택되기 때문에 경로가 바로 선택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동으로 따라가기 도구를 사용할 때는 경로, 길이죠. 길, 그 다음에 따라가기 도구 선택, 활성화, 그 다음에 복사할 면, 이렇게 되면 지금 이렇게 삼각형으로 경로를 따라 면을 복사하여 이런 입체를 그릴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생긴 오브젝트를 그리기 위해서 일반적인 선도구나 다른 도구를 이용하면 상당히 힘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따라가기 도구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릴 수도 있습니다. 수동으로 그리기 위해서는 다시 되살려 보겠습니다. 수동으로 그리기 위해서는 좀 더 자동으로 그릴 때는 경로, 따라가기 도구 활성화, 복사면 이렇게 했는데요. 우선 따라가기 도구부터 활성화시킵니다. 따라가기 도구, 그 다음 복사면 선택, 그 다음에 선 근처에 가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선이 표시가 되면서 이렇게 선에 따라서 그림이 이렇게 입체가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원하는 위치에서 키보드 마우스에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따라가기 도구 활성화. 자, 이렇게 해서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끝내고 싶다 그럴 때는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서 끝내서 수동으로 이렇게 원하는 경로의 길이만큼 입체를 그릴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따라가기 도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곳에는 이렇게 컵 모양 물건이 제일 적합할 듯 합니다. 컵 모양 물건, 기존의 원도구나 호도구 이런 걸 이용해서 그릴 수가 없습니다, 현재는. 그런데 따라가기 도구를 이용하게 된다면 우선 이 컵의 반쪽에 단면을 잘랐을 때 안쪽에 보면 단면을 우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다 우선 그림을 그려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2.5 도구를 이용해서 우리 컵 부분, 끝부분들 다 둥그렇게 처리됐죠? 너무 크게 됐네요. 끝점, 시작점 클릭 이후에 돌출해서 돌출 높이 약간 여기 깎아 볼까요? 시작점, 끝점, 다음에 다리 부분도 약간 둥그렇게 처리해 주겠습니다. 필요 없는 선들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 도구를 활성화해서 이렇게 선택해서 지우시고요. 지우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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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 부분을 지워보겠습니다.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단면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을 해서 선과 면들을 선택하신 뒤에 회전도구 활성화해서 회전도구 여기 있죠. 현재는 파란색 축 방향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빨간색 축 방향으로 키보드의 오른쪽 버튼을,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서 고정한 다음에 추상을 고정한 다음에 기준점 잡고 돌려서 90도 입력 후에 엔터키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면이 세워졌죠. 이 단면에 수직으로 원을 그려서 따라가기 도구의 경로를 그리기 위해서 우선 안내선을 그리겠습니다. 줄자 도구를 활성화한 뒤에 파란색 축 방향으로 추정이 보이시면 파란색 추정에 따라서 그리시고 끝점에 원도구를 이용해서 경로가 될 선을 그리겠습니다. 이 경로가 될 원은 직선의 조각수를 많이 사용해서 매끈한 곡선이 되면 좋겠죠. 컨트롤 키 누른 다음에 플러스 키 눌러서 직선 조각수를 현재 계속 늘려서 57개, 58, 60개까지 직선을 사용했습니다. 매끄러워지겠죠? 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동으로 이 커브를 그리기 위해서 자동으로 따라가기 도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가기 도구를 자동으로 사용할 때는 경로 이렇게 하나씩 선을 선택할 수도 있고 면을 선택하면 테두리가 자동으로 선택되기 때문에 경로 선이 선택된 것과 똑같이 처리가 됩니다. 경로, 따라가기 도구 활성화, 복사할 면 이렇게 하면 좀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컴퓨터 계산을 해서 돌리기 때문에요. 네, 이렇게 해서 그려진 다음에 필요없는 부분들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 도구로 안내선 지우고 경로 지우고 이렇게 이런 물건들을 만들 때 따라가기 도구가 잘 쓰이고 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